야, 이맨마에 결혼식이 있나 보네. 신기한데? 어? 어, 저분 너무 스타일 괜찮으신데? 저기, 저기요, 저기요, 저기요. 안녕하세요. 유튜브에서 모비노기 사진 찍는 사람인데요. 잠깐 촬영 괜찮으세요? 제가 좀 바빠서 다음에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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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잠깐 오 분이면 되거든요. 아, 빠르게 하죠. 레드를 좋아하시나봐요. 그러니까 레드로다가 포인트를 줘가지고 뭔가 정열적이고 과감한 패션이 오히려 매력을 보여주지 않나. 찰칵? 이 옷 이제 못 구하는 오리지널 의상이죠. 가죽 옷이라서 염색하기 힘드셨을 텐데 지염 쓰신 건가요? 허, 지염이 아니라니. 이번 옷은 약간 심플하면서 유머러스한 성격이 잘 묻어나는 옷이라서 너무 귀여웠습니다. 찰칵? 궁수라서 개구리 옷을 입으신 건가요? 궁수가 오른쪽으로 폴짝폴짝폴짝 세 번 뛰잖아요. 귀여운 포인트를 살려가지고 궁수 의상 개구리룩 정말 귀여운 것 같습니다. 찰칵! 마지막으로 스텔라그램 한번 띄워드려도 괜찮을까요? <laughs> 뭐야 이거. 되게 근엄해 보인다. 그럼 에레베베님 촬영 협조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출연료요? 그런 거 없다! <laughs>